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진 경륜 경주 제10회 2일차 토요 경주입니다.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정춘현 선수가 오늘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외선의 7번 류군이, 1번 백동호 선수가 일찌감치 탐색전에 나섰고 7번 류군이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외선에서 6번 신익희 선수 여전히 탐색전 펼치고 있고 세 번째 자리 겨냥하며 들어섰습니다. 흰색 유니폼의 1번 백동호 선수가 조금씩 대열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7번 류근희 선수 뒤쪽 자리로 들어서는 1번 백동호. 1번 백동호 선수가 어제도 돋보이는 기량으로 우승을 가져갔습니다. 어제는 초입전법을 활용했고 현재 7번 류근희 선수 뒤쪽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 외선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5번 윤건호. 5번 윤건호 선수가 대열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어서 1번 백동호 선수가 다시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대열 선두 자리 겨냥하는 5번 윤건호. 그 뒤쪽에 4번 정춘현 선수가 있습니다. 4번 정춘현 선수 최근 주춤한 기록도 있지만 어제는 추입으로 3위 기량을 펼쳤습니다. 현재 대열은 5번, 4번, 3번, 1번, 6번, 7번, 2번 선수 순으로 3코너 지나 4코너 향해 갑니다. 대열 여섯 번째 자리한 7번 류근희 선수가 지난달 2월부터 선발 레이스에 나서며 기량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는 긴 거리 선행 승부로 맞서 3위 입상권의 성적을 지켜냈는데요. 7번 류근희 선수가 대열 여섯 번째에 있습니다. 대열 그대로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입니다. 대열 두 번째에 있던 4번 정춘현 선수가 먼저 나섰습니다. 외선으로 속도 올려는 3번 조영일. 3번 조영일 선수가 선두로 나서며 한 바퀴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3번 조영일, 3번 조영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1번 백동호, 이어서 4번 정춘현, 바깥쪽 6번 신익희 선수입니다. 3번 1번, 3번 1번, 6번 4번, 1번 백동호 선수의 저치기, 1번 백동호 선수 뒤쪽으로 6번 신익희, 1번 6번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1번 백동호 바깥쪽으로 6번 신익희, 6번 1번 7번. 6번 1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1번 백동호 선수가 오늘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